지방 지방 연합성회 정말 은혜 가운데 잘 마치고 돌아왔어요. 우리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교회 안에서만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잘 모르고 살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밖에 집회를 갔다 오고 나서 정말 훌륭하고 아름답게 멋지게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을 만나고 돌아오면서 내가 믿는 예수, 내가 믿는 신앙생활이 얼마나 아름답고 존귀한 일인지를 또 깨달았습니다. 이번 집회가 열렸던 계산제일교회 담임 목사님 조남은 석상호 목사님이고 사모님이 계신데 정말 기적 같은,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명이 되지 않는 사람. 한번 말씀 들어서 기억나시겠지만 그 석상호 목사님 사모님은, 목사님은 교회를 단양에서 건축하고 있는 중이었고 사모님은 교우 심방을 갔다 오다가 산 비탈을 들어오게 내려오는 차가 차선을 바꾸어 가지고 사모님을 보지 못하고 정면 충돌하게 되었어요. 그때 사모님의 목뼈가 부러졌습니다. 그때 돌아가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죽음, 천국과 죽음을 경험하시고 나서 이제 깨어나게 되었는데 그 이후의 얘기를 못 들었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사모님이 심방을 갔다가 아들 둘에 딸 하나를 둔 사모님이 건축 중에 애길이, 애들이 줄줄이 셋인데 세상에 목뼈가 부러져 가지고 병원에 누웠는데 병원에서 이렇게 제안하더랍니다. 수술을 해도 죽고 수술을 안 해도 죽는데 이거는 남편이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아내가 스스로 선택할 수 있게 합시다. 왜냐하면 목구멍을 뚫어가지고 이렇게 추를 고정해야 되는데 앞에서 뚫어도 말을 잃어버리고 뒤에서 뚫어도 신경을 눌러가지고 이건 사는 게 사는 게 아니고 식물 인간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떡하겠어요? 이 목뼈가 부러져가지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거를 당겨가지고 억지로 돌아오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다가 고통 가운데 일주일 안에 죽겠다는 게 사모님에 대한 의사의 의학적 판단이었어요. 사모님한테 물었더니 나는 죽어도 수술은 안 하겠다. 그래서 그 사모님이 선택한 게 뭐냐면 구 킬로그램의 추를 달아가지고 부러진 뼈를 억지로 당기는 걸 해놓아가지고 사람을 눕혀놨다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 어떤 일이 있겠어요? 목사님이 애들을 데리고 병원에 갔더니 다 혀를 석상호 목사 목회 인생 끝났네. 석상호 목사 목회 인생 끝났네. 그렇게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정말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은 예측하기 어려운 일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그냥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믿는다 그러지만 예수님의 이름에 능력과 권세를 믿는 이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우리가 교회만 다니다 보니까 예수님 믿는 게 그냥 그런 정도만 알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만나고 오니까 그렇구나, 그 밤에 그렇게 역사하셨고 이 새벽에 그렇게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의 왕되심이라고 하는 건 그냥 어떤 구호나 어떤 희망 고문하는 것이나 정말 그냥 식상적으로 상식적으로 그냥 뭐 그냥 믿는 거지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다시 한번 예수님만 왕되심을 담대하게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사모님이 그렇게 몇 년 동안을, 아, 이게 얼마 동안을 이게 구 킬로그램짜리를 달고 있었냐면 구 개월 동안 그렇게 사셨대요. 생각해 보세요. 이 구 킬로그램짜리 추를 목에다 대고 고통이 이만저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가 일주일 안에 죽을 거라고 얘기했는데 그 사모님의 대소변을 다 목사님이 받아내신 거죠. 하나님이 써가시는 기적 같은 이야기를 좀 들어볼까요? 그 다음에 세상에 장애 이 급 판정을 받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우신 분인 줄 아세요? 장애 이 급 판정을 받고 보험회사에서 수억의 보상금을 받았대요. 평생 그렇게 살아가야 되니까. 사모님이 보상금을 받고 너무나 감격해서 오늘처럼 새벽 기도 시간에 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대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의 기도는 그냥 똑같은 시간에 드리게 되는 것들보다 정말 왕이신 예수님이 내 삶의 구원자이시고 치유자이시고 능력자이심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냐면 그 사모님이 이번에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목사님, 그렇게 나온 보상금을 가지고 우리 교회가 건축하면서 빚졌던 빚을 갚을 수 있었잖아요. 그게 목사들의 삶은 다르더라고요. 그거 보상받아가지고 나 하나 좀 잘 먹고 잘 살자가 아니라 건축하느라 빚 못 갚았던 거 빚 갚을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 제가 중요한 걸 하나 깨달았어요. 목사님, 하나님의 기적은 감사에 있더라고요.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기적은 감사에 있습니다. 저는 그날 아침 새벽에 너무 감사해서 정말 목이 펴지지 않고 굽혀지지도 않고 이렇게 정말 이런 불편한 몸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해서 새벽에 기도해야 되겠다고 새벽 시간에 나와서 그냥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했을 뿐인데 그날 아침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목이 돌아가지 않고 움직일 수도 없던 사모님이 스스로 걸어다닐 뿐만 아니라 목이 돌아가기 시작했다는 걸 아들이 본 거예요. 할머니! 엄마가 걸어다녀! 본인도 몰랐대요. 그런데 새벽에 그렇게 새벽 제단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기도하고 나서 목이 돌아가지 않고 움직일 수 없는 장애 이 급 그런 사모님의 삶을 정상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역사가 이 아침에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떨 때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예수님이 왕이십니다. 조금 목소리 높여볼까요? 예수님이 왕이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는 예수님도 동일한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너무 멀리 계신 예수님이 아니고 정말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삶의 왕 되신 예수님이 동일하게 역사하실 것을 믿는 분만 크게 아멘 해볼까요? 할렐루야. 그래요. 이제 본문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가셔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물으셨어요. 그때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무척 기뻐하셨죠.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따라해 볼게요. 내가 복이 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천국의 열쇠를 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고백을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너에게 복이 있다. 그리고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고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천국의 문을 여는 열쇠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아, 그렇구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고백에 하나님이 써가시는 아름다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일 뿐만 아니라 이 믿음의 고백 위에 주님께서 핏값을 주고 세우신 교회가 세워졌구나. 그 교회에서 하나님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기도할 때마다 천국의 문이 열립니다. 할렐루야. 기도의 문이 열리고 응답의 문이 열리고 자녀들에게 기도의 문이 열리고 환경의 문이 열리고 여러분 믿음의 문이 열리고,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정말 주님께 집중하기만 하면 삶의 모든 문제가 예수님의 이름 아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집회를 가다 보면 정말 귀하고 멋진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되는데요. 그렇게 주님의 은혜로 살아갔던 여러분, 자녀들의 문제가 오늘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하고 어려운 문제잖아요. 자식들이 말한다고 듣습니까? 그런데 어머니의 삶, 아버지의 삶을 자녀들이 다 보고 따라가지요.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목회하시던 목사님 아들 하나가 있었는데 중학교 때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많았는데 아버지가 목회지를 대전으로 옮기면서 반장도 못하게 하고 공부도 잘했는데 중삼 때 대전으로 이사를 오다 보니까 공부를 못해서 전문대를 갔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공부도 셔부족해가지고 아버지가 미안한 마음이 있어서 야 이놈아, 내가 너한테 해줄 건 없고 너 어학연수나 한번 보낼 테니까 미국으로 가라. 커뮤니티 칼리지라고 그래가지고 대학 전, 우리나라로 말하면 전문과정인데 거기서 점수를 땄대요. 그게 웬일이에요? 우리나라 대학 전문대 나와가지고 미국의 좋은 대학교 들어가기가 쉽지 않은데 열심히 공부했대요. 그래서 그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받은 점수를 가지고 어디로 들어가냐면 조지아텍이라고 미국의 네 번째로 좋은, 하버드 공대보다 더 좋은 네 번째로 좋은 대학에 합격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오늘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자녀가 전부 마지막 때라고 생각하지 말고 예수 잘 믿게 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그 조지아텍에서 뭘 배웠냐면요, 로봇을 배웠대요. 반도체를 배웠대요. 그래서 마지막 학기에 시험을 봤는데, 졸업 시험을 봤는데 같이 공부하는 친구가 정말 답을 쓰지 못하고 가지고 너는 어떻게 썼니? 그래서 난 이렇게 풀었어. 그랬더니 그 친구가 목사님 아들 시험 답안을 똑같이 써서 내가지고 목사님 아들 요한이도 제적당할 위기가 있고 보고 베껴 쓴 그 친구도 제적당할 위기가 있어서 학교 대학에, 미국은 그런 게 너무 이게 표절이라고 하는 건 용납이 안 되는 나라기 때문에 상벌위원회가 열려서 시비를 가려가지고 한 사람은 제적시키고 한 사람은 살리게 했다. 그리고 이제 플렁크를 맞으면 과락이 되니까 한 학기를 졸업을 유예해야 돼요. 다시 시작되는 학기에 돈도 내고 시간을 들여서 졸업해야 돼요. 한 과목 졸업을 못해서 육 개월 동안을 졸업하고 한국에 와야 되는데 못 오는 일이 생긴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정말 놀랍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도 응답이 더디더라도 예수님이 왕 되신 분들은 기다릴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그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고난에는 억울함이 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예수 잘 믿었는데 억울함이 있어요. 열심히 믿음으로 생활하려고 그랬는데 억울한 일이 생겼어요. 속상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억울함이 있어요. 분통함이 있어요. 속상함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분입니다.
그렇게 육 개월 동안 놀고 있는 가운데 어디 회사를 들어갔냐면 <laughs> 로봇 만드는 그 회사와 반도체를 경험해서 이렇게 프로세스를 연구하는 곳에서 육 개월 동안 공부할 수 있게 되어가지고 한국에 돌아와서, 여러분 아이폰이라고 하는데 알죠? 아이폰에다가 카메라를 장착하는 일을 그 석요한이가 개발해가지고 회사에다가 삼백억을 벌어줬대요. 육 개월 동안 인생의 막힘으로 인하여 잠시 하나님이 돌아가게 하신 것으로 인해서 인생의 대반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제 이번 주 지나고 나면 이게, 이게 며칠 사이에 일어난 거예요. 오늘 들은 얘기, 어제 들은 얘기니까. 엘지 그룹의 부회장님이 이 회사에다가 삼백억을 벌어줬으니까 연봉은 얼마나 줘야 되냐 협상하게 된다는 거죠. 입사한 지 얼마 되지도 않는다는 거죠. 대한민국 전문대밖에 못 나온, 정말 어떻게 보면 촌뜨기 전문대생이 어디 가서 대한민국에 전문대 나와가지고 스펙 있다고 얘기하겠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인생을 반전시키고 역전시키는 기도하는 어머니, 기도하는 아버지, 예수님이 왕 되신 가정에 역사하여 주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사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는 처음부터 철저히 자신의 정체를 은폐하셨어요. 말씀을 듣거나 병고침을 받은 사람들이 놀라운 기적 이사를 접했을 때도 한결같이 예수는 누구냐, 예수는 누구냐, 도대체 예수는 누구냐고 물었단 말이죠. 예수님은 명백하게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소문을 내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참다 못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언제까지 우리를 미혹하느냐, 당신이 누군가 분명하게 말하라고 예수님 앞에 재촉하기도 했지요. 빌라도나 헬롯이나 유대 종교자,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체포해놓고도 뭐라고 물었느냐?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너는 누구냐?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유대인의 왕이다 그러셨다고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러 가실 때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여러분 한번 그 말씀을 좀 잘 보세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무리가 나를 누구라 하느냐? 성경은 그냥 묻지 않았어요. 세상 사람들이 나를 누구냐? 누구라고 하더냐? 그랬더니 뭐라고 대답해요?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도 하고요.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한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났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재차 물으실 때는 두 번째 질문을 하시기 위해서 첫 번째 질문을 하신 겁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세상 사람들이 하는 얘기 말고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묻고 계시는 거예요. 정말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도저히 설명해 볼 수 없는 사람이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이 새벽에 기도하는 여러분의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사모님하고 이제 계속 강사라고 대접을 해주시고 이런 저런 얘기했는데 그 간증을 이제 들었겠죠. 그랬더니 교우 중에 의사가 한 분 계신데 사모님 실례가 안 된다면 사모님 목 좀 한번 엑스레이로 찍어봐도 될까요? 참 대단한 용기죠. 사모님 아프셨다가 기적적으로 살아났으니까 그 의사가 저 있잖아요. 왜 연구하고 싶은 욕구가 있어가지고 사모님 죄송한데 사모님의 목뼈 한 번만 좀 엑스레이로 찍어봐도 될까요? 그러세요 권사님. 그리고 권사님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됐죠. 그랬더니 자기가 의사 경력 이삼십 년 만에 이렇게 목뼈가 부러져 있는 상태가 엑스레이로 그대로 남아있다는 거예요. 이 상태는 지금 사모님은 중환자실에서 움직이지 못하고 누워 있어야 되는데 이해할 수가 없는 일이고 연구 대상이라는 거, 연구 대상이에요. 여러분, 우리 옆에 분한테 이렇게 축복해 줄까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사모님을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사모님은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신 은혜가 아니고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분입니다. 여러분, 그 사모님이 믿는 예수님은 그 능력의 하나님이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기도해도 응답도 안 주시고 기도해도 병도 안 고쳐주시고 기도해도 문제 해결 안 해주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그분이 믿는 예수님이 우리가 믿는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뭐의 차이가 있을까요? 주님의 영광. 뭐의 차이가 있을까요? 간절함의 차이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는 것과 죽는 것은 목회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왜 이때는 고쳐주시고 왜 이때는 안 고쳐주셨을까? 목회하면서 저에게도 왜 그때는 고쳐주시고 왜 지금은 안 고쳐주셨을까가 늘 질문이었어요. 그런데 내가 기도해가지고 하나님이 다 고쳐주셨다면 하나님 앞에 제가 기도했겠어요? 내가 기도하면 병이 낫는데? 그래서 생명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운명이 결정되었더라도 응답을 위하여 기도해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히스기야가 그랬던 것처럼 죽을 운명이라고 너는 집을 정리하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와가지고 히스기야 왕에게 얘기할 때 어땠어요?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주의 종에게 편지를 펴놓고 기도하며 나를 위하여 기도해달라고 부탁하면서 통곡의 기도를 드려요.
통곡의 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은혜를 통해서 생명이 십오 년 동안 연장됐던 것은 뭐냐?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모여서 기도하고 새벽에 모였는데 기황이 모일 때 여러분 간절함으로 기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왕 되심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이 되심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이 새벽에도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으면서 그 예수님이 나의 예수님임을 선포하고 왕 되심을 믿으며 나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는 예수님이 그런 예수님이에요. 선교사님이 아프리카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떤 추장이 세상에 자기 딸이 그 선교사가 전하는 복음을 믿고 아빠가 추장으로 있는데 아빠, 나는 예수님을 위하여 삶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빠를 버리고 선교사님의 명령 따라서 선교지로 떠나는, 예수를 믿겠다고 추장을 떠나는 그 딸을 보면서 추장이 울었대요. 뭐라고 말했어요? 예수여, 내 사랑하는 딸을 뺏어가는 당신은 누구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으면서 그렇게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을 의지하지 못하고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을 확신하지 못하고 교회는 다니지만 그냥 교회 다니는 신앙의 겉모습만 갖고 있고 정말 역사하시고 치유하시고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는 예수님을 왕으로 삼지 못하고 있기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지 못한 건 아닐까. 이 새벽에 여러분 다른 것 다 제껴놓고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만 왕이십니다. 예수님만 왕이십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해 보자는 거죠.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요? 우리 찬송가 구십육 장을 한번 펼쳐보실까요? 찬송가 구십육 장에 보면 예수님이 누구신가 너무나도 자세하게 고백되어져 있는 찬양이 예수님은 누구신가 찬양이에요. 여러분 한번 이따가 부를 찬양이니까 가사만 한번 믿음으로 고백해 볼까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여러분 이 절 좀 읽어주실래요? 시작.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아멘. 여러분 한번 가사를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 되시는 분, 눈먼 자에게 빛을 주시는 분, 병든 자의 고침을 주시는 분. 예수님은 누구신가? 죽은 자의 부활 되시는 분, 우리의 생명 되시는 분. 오늘 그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왕이심을 선포합시다. 추한 자의 정함을 주시고 죽을 자에게 생명을 공급해 주시고 죄인들의 중보를 허락해 주시고 멸망받을 자에게 구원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평화가 되어 주시는 분. 사절은 온 교회의 머리와 만국민의 구주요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이며 우리 영광 되시네. 오늘 오늘 이렇게 새벽에도 많은 성도님들이 기도하고 계신 모습이 얼마나 감사한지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어떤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갔으면 좋겠느냐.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는 이렇게 예수님을 설명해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같이 읽어볼게요. 그 말씀 좀 띄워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이 어떤 이름이냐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에요. 그러면 왜 나를 예수 믿게 만드셨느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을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게 너무 많아요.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을 믿지 못하는 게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권세, 예수님의 치유, 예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게 내 삶에 너무 많아요. 이 새벽을 통하여 다른 어떤 것 다 지워버리고 내 삶의 왕 되신 예수님만 바라보고 모든 이름에 뛰어나신 예수님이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기업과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선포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역사가 일어나요. 그때 죄가 떠나요. 막힌 문제가 뚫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늘에 있는 자들과. 제 이 말씀 보면서 또 놀랐어요. 뭐라고 표현하느냐? 예수님이 왜 모든 이름에 뛰어나느냐? 보세요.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에게 모든 무릎을 꿇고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모든 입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라 주라 시인하게 하셨느니라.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의 믿음의 고백, 왔다 갔다 교회만 다니는 게 아니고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생명입니다. 예수님은 능력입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생명입니다. 라고 하는 믿음이 선포되면 선포될 때마다, 예수님께 집중되면 집중될 때마다 예수님의 이름 앞에 모든 이름이 무릎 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집회를 인도하면서 너무 많은 걸 깨달았어요. 세상에 연합성회를 갔더니 인천 북지방에 얼마나 큰 교회가 많냐면 삼천 명이 모이는 담임 목사님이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당회실로 데려가는데 교회가 얼마나 큰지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도 정중하게 오셔가지고 강사 목사님 우리 목양실에 가서 커피 한잔 하고 가시라고, 목사님 감사하다고. 계양중앙교회가 삼천 명 모이는 교회인데 담임 목사님이 저를 그렇게 극진하게 섬겨주셔서 얼마나 감동받았느냐. 제가 언제부터 그런 대우를 받을 사람이에요. 강사로 가게 되면 그 시간에는 세상에 첫날 첫 시간 저녁을 대접해 주시는데 감독님이 나오신 거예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지방연합성회에 갔지 내가 연회 부흥회 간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감독님이 나와가지고 도대체 우리 인천 북지방에 강사로 오는 목사 이름을 모른다 내가. 속칭 이런 얘기예요. 듣보잡인 거예요. 듣지도 보지도 못했고 도대체 이건 뭐 서울에서 와야 뭐 강사가 오나 보다 그러는데 김석기가 도대체 누구냐. 그래서 이 감독님이 연애를 치리하시는 분이니까 우리 홈페이지를 들어봤대잖아요. 깜짝 놀랐어요. 그러면서 옆에서 식사하시는 감사, 감리사님이 뭐냐 그러면, 목사님, 강사님, 첫째 날 부흥회는 우리 실력이지만 둘째 시간부터는 강사님 실력이래요. 아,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들으셨어요? 부담을 팍팍 줬는데요. 선교부 총무님이 그랬어요. 목사님, 은혜로 잘 맞춰지게 돼서 너무 감사하다고. 집회를 끝나고 나서 감리사님이 저한테 시 한 편을 주셨어요. 아, 인천 북지방은 수준이 높더라고. 제가 이렇게 설교 다섯 번 하고 왔더니 저를 보시고 감리사님이 너무 감동받으셨다고, 목사님을 위해서 제가 시 한 편 드리고 싶다고 정성껏 시를 가져오셨지 뭐예요? 주일날 읽어드릴게요. 저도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우리 성도님들이 저를 이렇게 정말 배려해 주셔서 저 스스로도 정말 아름다운 과정을 통해서 귀한 은혜, 어, 교육부 총무님이 들어오시면서 자기들끼리 하는 얘기가 들려요. 이번 강사는 예수님 얘기밖에 안 하대.
할렐루야. 이번 강사는 예수님 얘기밖에 안 하고 복음 얘기밖에 안 하고 전도 얘기밖에 안 하대. 저를 모르시고 제가 있는지 모르고 지나가시다면서 임원들끼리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또 깨달았어요. 제 정체성은 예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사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성도가 성도다워지고 교회가 교회다워질 때가 언제일까요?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이 그래도 이 새벽에 이렇게 많은 분이 예수님 사랑하고 기도 사랑하고 은혜 사랑하기 위하여 모였으니까 기왕이 모였을 때 예수님만 왕 되심을 선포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왜요? 교회의 머리 되시는 분이에요. 만물의 으뜸이 되시는 분이에요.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자, 마지막 한 절만 읽고 마칠게요. 만주의 주, 왕 중의 왕. 뭐라고 계시록 일 장 칠 절 말씀에 보니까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세상에 오셨을 때는 철두철미하게 외면당하시고 죽기까지 따르 오리라 라고 했던 제자들도 예수님을 배신하고 도망갔고, 왕은커녕 예수님은 죄인의 형틀에 죄의 형패를 쓰고 돌아가시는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셨지만 다 같이 한번 따라하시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왕 중의 왕이십니다. 이게 구호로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의지하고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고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예수님께 저와 여러분의 연약한 삶을 주님께 올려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보혈 아래 깊이 재워지는 이번 호렙산 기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단들 나오셔서 구십육 장 찬양했을 때 우리 예수님께 의탁하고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